한겨울 저수온기에도 마리수 감성돔 손맛을 원한다면 여기가 최고가 아닐까 싶습니다. 제가 다녀본 어, 내만권 낚시터 중에서 감성돔 자원이 제일 많은 것 같습니다. 물속에 정말 많은 개체수의 감성돔을 볼 수가 있습니다. 가까운 내만권에서 감성돔 개체수가 이렇게 많은 곳은 정말 보기 드물 거예요. 어, 오늘 이곳에서 마리수 감성돔 손맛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왔다 왔다 왔다. 오, 씨알 좋다, 씨알 좋다. 아, 이건 씨알 좋다. 안녕하세요, 낚놈입니다. 어, 지금 일월 중순 최저 수온기입니다. 그래서 갯바위에 꽝이 정말 많습니다. 저도 꽝을 좀 쳤어요. 그래서 이제 더 이상 꽝 치면 안 되겠다 싶어서 어, 제가 다녔던 곳 중에서 그나마 확률이 좀 괜찮은 곳으로 오늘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자, 오늘은 어, 여수 개도로 가볼 겁니다. 자, 기조 낚시 왔습니다. 오늘 여기서 낚시 준비해서 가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자, 소품을 몇 개 가지고 가도록 할게요. 아, 여기 편의점하고 같이 있으니까 여기서 바로 간단하게 점심 먹을 것까지 가져가면 딱, 좋, 딱 좋습니다. 추우니까 커피도 한 잔. 지금 제가 도착한 곳은 여수 화태도 어, 월전항입니다. 가까운 내만권, 뭐 두라도, 뭐 개도 이쪽으로 나가는 배들이 있는데 오늘 여기서 개도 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방송기도 따로 없네. 자, 포인트 내렸습니다. 어, 지금 시간이 한 네 시 정도 됐고요. 어, 해 뜨려면 시간이 조금 있거든요. 어, 잠을 좀 청하고 해 뜰 때부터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제가 여기서 잠깐 눈 붙이려고 여기 침낭하고 요 방석 핫팩, 어, 대형 핫팩까지 갖고 왔습니다. 어, 오늘 날이 많이 안 추워서 이 정도만 해도 어, 몇 시간 눈 붙이는 데는 충분할 겁니다. 자, 한 두 시간 정도 자고 일어났습니다. 지금 화면상으로는 조금 동이 트는 것 같은데 어, 실제로 보면 많이 어둡거든요. 네, 야간 낚시 어, 세팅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간 낚시 어, 채비는 일 호 반유동입니다. 수심을 한번 재봅시다. 기본은 하고 해야지. 와, 여기는 발 앞이, 발 앞이 한 구 미터 되겠는데. 자, 수심 재보니까 가까이 한 뭐 한 칠, 팔 미터 앞에는 구 미터, 이십오 미터 정도 치니까 한 십삼 미터 정도 나옵니다. 자, 바늘 기 위에 한 오십 센티미터 위에 비봉돌 하나 물리고, 자, 일단은 발 앞을 노려보겠습니다.
채비하는 동안에 이제 동이 점점 터옵니다. 자, 지금 거의 정수심에 가깝게 수심을 맞췄기 때문에 미끼가 바닥에서 바닥에 뭐 닿을랑 말랑 하던지 아니면은 뭐 한 한 뼘 정도 더 있던지 뭐 그 정도 될 것 같아요. 자, 지금 조류는 지금 거의 없고, 어, 입질. 아, 뭐 건든다. 뭐 건든다, 건든다. 자, 들고 갑니다. 어, 뭐 물었다. 감시가 이거. 감시다. <laughs> 감시다, 감시. <laughs> 사이즈가 왜 이렇노? 자, 첫 감성돔 나왔습니다. 한 이십육? 기준치를 아슬아슬하게 넘기는 사이즈. 그냥 잠망자 자물자물자물 들어가던데요. 형님 아까 받았던 입질 다 감시 같은데요. 어? 형님 아까 찌 들어갔던 거 다 감시 같은데. 오늘 제가 찾은 곳은 여수 개도입니다. 개도는 섬도 크고 크고 작은 홈통도 많고 기본 물색도 적당히 탁하고 겨울 북풍을 막아주는 지형도 잘 갖추고 있어서 감성돔 낚시로 최고의 환경을 갖춘 곳입니다. 내만권 겨울 감성돔 낚시터가 이만한 곳이 또 있을까 싶습니다. 제가 주로 다니는 통영 거제는 조수온기가 되면 걸면 대물이고 아니면 꽝인 경우가 많은데, 이곳은 대물도 있지만 기본적으로 저수온기에도 마리수 낚시가 되는 곳입니다. 그래서 출조 인원이 상당히 많아요. 오늘도 평일인데 갯바위에 낚시하는 분들이 정말 많이 오셨습니다. 현재 여수와 고흥의 열한 개 섬을 다리로 연결하는 일레븐 브릿지 프로젝트 공사가 진행 중입니다. 완공되고 나면 도보로 접근이 가능한 포인트가 많이 생길 텐데 도보 낚시터로도 어, 각광을 받게 될 것 같습니다. 같은 패턴으로 다시 던져보겠습니다. 아, 확실히 고기가 많긴 많네요, 개도가. 자, 지금 조류는 뭐 거의 안 가는데 오른쪽으로 천천히, 아주 천천히 뭐 안 가는 거 비슷하게 갑니다. 자, 지금이 거의 간조 상황입니다. 간조 상황. 그래서 지금 여기서 낚시를 하다가 어, 물이 조금씩 들어오면은 어, 뒤로 조금 옮겨야 될 수도 있어요. 지금 여기 간조 상태에서는 여기가 지금 발판도 좋고 낚시하기가 딱 좋습니다. 자, 입질 가간다. 이제 왔다.
아따, 이것도 이십, 아, 이거는 방생 사이즈인데. <laughs> 감시 맞나 이거? 니는 내 눈요기거리나 대라. 헤엄치는 거 좀 보자. <laughs> 와, 입질 진짜 약네. 거의 뭐 핥는 수준인데 입질이. 감시가 거의 뭐 크릴을 핥아먹습니다. 핥아먹어. 찌가 아주 미세하게 내려갔다가 가만히 있다가 올라오고 끝. 들물 조류가 남쪽에서 북쪽으로 천천히 올라가네요. 조류가 좀 움직이면은 입질이 아마 시원할 것 같아요. 오늘 막 이런 사이즈들만 나올 것 같으면은 좀 여러 마리를 잡아야 되는데. 왔다. 와, 입질 시원하게 들어오네. 아, 오늘은 이런 사이즈 마리수 게임인가 본데요. 또 이런 저수온기 때 이런 거 마리수로 나와주면 그것도 재밌죠. 사이즈 다 똑같다. 이십육이다. 에이. 자, 이제 들물 조류가 천천히 좌측으로 가는데, 아, 좌측이 북쪽이거든요. 그러니까 천천히 남쪽에서 북쪽으로 물이 올라가는 아주 정직한 들물 조류가 가고 있습니다. 한 시, 두 시 정도 방향에 쳐서 조류랑 밑밥이랑 같이 태워서 천천히 올려가지고 열한 시 방향까지 살짝 한번 흘려보겠습니다. 어, 씨알 되는 거 아닙니까? 씨알 되는 거 아닙니까? 사십 넘겠는데? 안 돼? 네. 이제 해가 중천에 다 떴습니다. 이제 주간 낚시 채비로 바꿔서 다시 낚시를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 사용하는 장비는 그랜드마스터 일 점 이오의 오공대입니다. 릴은 시마노 테크늄 삼천 번이고요. 자, 오늘 주간 낚시 채비는 어, 막대찌 반유동입니다. 지금 어, 찌도 잘 안 보이고 입질이 엄청 얕습니다. 그래서 막대찌를 잡았고요. 원줄은 샤치 브림헌터 치누 삼 호고요. 네, 면사 매듭 하나 묶었고, 네, 찌구슬 하나 넣었고요. 그리고 찌홀더의 막대찌는 비자립 이 호입니다. 어, 순간수중 이 호고요. 그리고 그 밑에 어, 더블도레 십 호, 그리고 목줄은 샤치 브이헌터 일 점 칠오, 어, 삼 미터, 바늘은 감성돔 이 호 바늘입니다. 자, 그리고 오늘 미끼는 크릴, 어, 조금 전에 참깨지렁이 잠깐 써봤고요. 그리고 감타경단입니다. 감타경단은 점도가 아주 좋습니다. 요 탄력이 느껴지십니까? 어, 바닥 끓는 낚시할 때, 어, 아주 좋습니다. 어, 바늘 이탈 없이, 어, 아주 오래 잘 붙어 있거든요. 그리고 입질도 굉장히 빠릅니다.
자, 오늘 밑밥은 어, 기조에서 오, 삼, 십오로 말았습니다. 자, 어, 오늘 제가 내린 곳은 여수 개도 어, 마당여라고 합니다. 어, 오늘 물때는 열세 물이고요. 어, 간조가 오전 일곱 시, 만조가 오후 한 시. 어, 지금이 이제 초들물에서 중들물로 넘어가고 있고, 오전에 한 세 마리 잡아놔서 마음은 푸근하고 좋습니다. 어, 큰 사이즈는 없더라도 또 이런 저수온기 때 그 마리수만 해도 참 재밌는 낚시가 되거든요. 어, 좀 재밌는 낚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조류죠. 오, 입질 왔다. 아, 와, 시원하게 왔는데. 와, 경단 입질 시원하게 왔는데. 아, 바늘 매듭 풀렸다. 와, 이럴 수가 있나. 아, 이럴 수가. 왔다. 왔다. 왔어. 아, 이건 씨알 조금 된다 그래도. 그렇지, 그렇지. 아, 역시 개도다. 거의 사자 되겠나? 안 되겠나? 자, 한 마리 더 했습니다. 아, 요건 씨알 좋네요. 삼십칠. 그러니까요. 오늘 날씨가 엄청 따뜻합니다. 그래서 어, 바지도 어, 낚시복 바지 벗고 이렇게 추리닝 바지 입고로 지금 하고 있고요. 아, 아주 좋습니다. 날씨 잔잔하고, 예, 겨울에 이런 날씨 아주 좋죠. 자, 지금 이제 보자. 조류가, 들물 조류가 북쪽으로, 어, 좌측으로 아주 천천히 흘러갑니다. 전방 한 십 미터에서 십오 미터 정도의 캐스팅해서 한 시 방향에 캐스팅해서 한 열한 시 방향까지 천천히 한번 흘려볼게요. 지금 역광이기 때문에 막대찌가 지금 딱 좋습니다. 지금 아주 잘 보입니다. 아, 조류 예쁘다. 조류 너무 예쁜데요. 아, 평상시에 개도 올 때는 그 백야도에서 당도라는 배를 타는데 이번에는 그 배 예약을 못했습니다. 그래서 어, 화태도 쪽에 이렇게 가까운 내만권, 뭐 두라도, 뭐 개도 이쪽으로 수시 출항하는 배가 있더라고요. 어, 대신에 이제 출항 시간이 조금 늦어 가지고 제일 좋은 포인트에 먼저 진입하지는 못하고 조금 이제 남은 포인트에 내려주는 이제 그런 느낌인데, 그래도 뭐 고기가 나왔으니까 뭐 크게 상관이 없죠. 입질이 없어 가지고 어, 캐스팅을 조금 더 멀리 했습니다. 아, 입질 예민하다. 아, 뭐 건드리긴 건드리네. 아, 따먹네, 따먹어. 왔나?
아, 씨알이 짠 거가 너무 짠다 이거는. 와, 이거는 뭐고? 이야, 야, 이건 관성어인데 관성어. 자, 이번에는 어, 크릴 소프트 경단으로 가보겠습니다. 쫀득쫀득 해가지고 바닥 콩콩콩 찍으면서 가면은 미끼가 잘 떨어지지도 않고 어, 입질도 굉장히 빠릅니다. 저는 예전에 여기서 어, 경단 미끼로 아, 마리수를 한 적이 있거든요. 입질. 오, 왔다 왔다 왔다. 오, 씨알 좋다, 씨알 좋다. 어, 이건 씨알 좋다. 오케이. 어, 아이, 빠졌다. 아, 아, 목줄 터졌다. 아씨. 아, 씨알 좋았는데. 아, 나 씨. 개도의 감성돔 자원이 어느 정도인지 확인해 보기 위해서 수중 촬영을 시도했습니다. 거리는 약 이십 미터, 촬영 수심은 십일 점 오 미터입니다. 바닥 지형은 바위와 돌로 이루어져 있고 표면에 부착 생물이 많이 보입니다. 아까 터진 고기가 이 여에 걸린 것 같습니다. 여 앞으로 천천히 조류를 타고 가다 보면 감성돔이 여러 마리가 보입니다. 그리고 바로 그 뒤를 돌아보니까 떼 감성돔이 나타났다가 깜짝 놀라서 사라졌습니다. 자원이 많다는 걸 눈으로 확인하는 순간입니다. 촬영 수심을 십일 미터로 바꿔서 다시 촬영을 진행해 봅니다. 바닥뿐만 아니라 여 옆으로도 감성돔이 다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물색이 탁해서 눈을 크게 뜨고 보셔야 보일 거예요. 큰 씨알은 사 자 정도 돼 보입니다. 삼십 센티미터급들 옆으로 사십 센티미터급도 한 마리씩 지나가는 걸 볼 수가 있네요. 오늘 수온 정보상으로 어, 수온이 팔 도입니다. 그래서 적극적으로 유영하면서 돌아다니는 것보다는 느릿느릿 움직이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저에게 가장 감성돔 낚시가 쉬운 곳이 어디냐고 물으신다면 저는 여수 개도라고 말할 것 같습니다. 바다 낚시 이론에 나오는 입질 거리, 수심, 품질 이런 내용들이 거의 그대로 적용되는 곳입니다. 그래서 입문자분들에게 적극 추천해 드립니다. 물론 제가 이렇게 이야기해도 포인트에 따라서, 날에 따라서 안 잡히는 날도 있습니다. 감성돔 낚시라는 게 자원이 많아도 정확한 낚시를 구사할 수 없으면 또 잡기가 힘든 게 또 감성돔입니다.
밑밥을 저기다 주면은 한 수심 정도 흘러가서 쌓입니다. 어, 입질이 딱 들어오는 지점이 있어요. 거기만, 그쪽만 집중적으로 공략하면 될 것 같습니다. 와, 시원하게 들어간대. 아, 시원하게 들어간대. 자, 왔다. 왔어. 자, 왔습니다. 오케이. 아, 역시 감타경단. 입질 시원합니다. 자, 한 마리 했습니다. 요 놈은 삼십 정도 되겠네요. 삼십 넘네. 삼십이 정도 되네요. 삼십이. 왔다. 왔다. 왔어, 왔어. 아, 역시. 자, 한 마리 더 했습니다. 아, 마리수 좋습니다. 역시 개도 삼십육. 어, 이렇게 갯바위 낚시를 오면 필수로 필요한 이제 안전장구가 이 구명복하고 어, 갯바위화입니다. 어, 이번에 볼머에서 어, 갯바위 신발을 저한테 이제 보내주셨는데 테스트 삼아서 어, 신발을 신고 나왔습니다. 밑창 교체가 가능한 갯바위화가 있고 어, 릿지 전용 갯바위화, 두 가지 제품에 어떤 차이가 있는지 좀 궁금해서 한번 신고 와봤는데요. 한쪽은 밑창 교체식 릿지화, 한쪽은 릿지 통창이 달린 어, 릿지화, 이렇게도 한쪽씩 어, 신고 또 비교해봤는데 신발 두 개를 보면 어, 밑창의 패턴이 다릅니다. 어, 다르게 생겼는데도 어, 체감될 만한 접지력의 차이는 못 느꼈고요. 어, 한쪽은 어, 펠트화, 한쪽은 릿지화 이렇게도 신어봤습니다. 이렇게 신어보니까 어, 펠트화랑 뭐 릿지화랑 접지력에서 뭐 큰 차이를 느끼지는 못했어요. 이제 마른 바위 위주로 제가 다니는데 일반적인 환경에서는 좀 어, 접지력이 비슷했다. 그리고 착화감에 있어서는 그 핀펠트화에 보면 이 핀에 스프링이 달려서 핀이 이렇게 압축되는 이제 그런 기능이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어, 릿지 밑창이 조금 더 착화감이 좋았던 것 같아요. 제가 이전에 신던 신발이 등산 브랜드에서 나온 어, 릿지화를 많이 신다 보니까 제품이 만들어진 목적이 다르기 때문에 뭐 비교할 바는 아니지만 착화감에서는 아무래도 어, 등산 전용 릿지화가 어, 조금 더 편하더라고요. 이렇게 국내 조구 회사에서 계속 연구개발해서 어, 좋은 제품들 또 계속 만들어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러면 또 낚시를 계속 한번 이어가 볼까요? 자, 이제 시간도 다 됐고 한 두세 번 정도 흘리면 끝납니다. 이제 시간이. 야영해갖고 하루 종일 이 낚시 안 빼면은 뭐 잘하면 뭐 한 스무 마리도 잡겠는데요. 예. 아, 오늘 막 드론 날리고 수중 촬영하고 촬영 신경 쓴다고 낚시에 아무래도 조금 집중을 많이 못한 게 좀 아쉽네요. 크, 마지막 한 마리가 안 나오네. 자, 끝. 저 멀리 이제 배 오는 게 보이네요. 자, 오늘 두 시 철수라서 어, 낚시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종 조과 보여드리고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조황입니다. 아, 감성돔 지금 여섯 마리네요. 뭐 최대 사이즈는 한 삼십, 한 칠. 잡은 감성돔을 어, 살림망에 넣어서 바다에 살려놨는데 이게 시간이 며칠 지나니까 다 죽었더라고요. 그래서 먹방 재료 사러 왔습니다. 감성돔을 좀 사가지고라도 먹방을 좀 진행해 볼게요.
비록 회센터에서 산 감성돔이지만 또 생각해보면 제가 이제 낚시로 잡아서 먹다 보니까 양식 감성돔을 또 먹을 일이 잘 없어요. 양식 감성돔의 맛은 어떤지 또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감성돔 회, 회부터. 음, 맛있는데? 뭐 양식인지 뭐 자연산인지 솔직히 뭐 크게 구별은 안 됩니다. 그냥 맛있고 오히려 좀 기름짐하고 감칠맛이 좀 더 있는 느낌이에요. 그동안 먹었던 자연산 감성돔하고 비교했을 때 어떤지 말해줘.
차이점 별로 없는데? 얘도 감칠맛이 있는데? 맛있어.
자연산 감성돔은 한 번씩 맛이 왜 이러지 하는 경우가 있는데 양식은 그런 게 없는 게 오히려 장점인 것 같아요. 그 양식이나 자연산이나 솔직히 맛에 큰 퀄리티 차이는 없다. 음, 이게 결론인 것 같아요. 물론 진짜 최상의 컨디션을 가진 빵 진짜 좋은 십이월 초에 잡은 그런 감성돔하고 비교하면 이제 그 자연산이 맛있어요. 근데 그냥 보통의 감성돔들하고 비교하면 충분히 양식도 견줄만한 정도의 맛은 나오네요. 자, 그 다음에 리조또 먹어봅시다. 이제 한식을 먹었으면 또 양식을 한번 또 먹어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동서양의 조화라고 해야 될까요? 어, 맛?
밥알에 다 안 스며든 느낌이지.
그래? 난 맛있는데? 맛있다. 그냥 들인 노력에 비하면 진짜 괜찮아. 감성돔이 비린 맛이 없으니까 요 리조또랑 해도 어, 충분히 잘 어울리는데?
생선 리조또 괜찮네. 담백해. 아이들도 되게 좋아할 것 같은 맛이야. 좀 후추나 고추만 좀.
음, 맛이 강하지 않은 흰살 생선이라서 괜찮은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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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은 거야?
그러니까 지금 어, 리조또에 넣은 생선은 제가 시장에 가서 그 죽은 고기죠, 죽은 고기. 좀 싱싱해 보이는 건데 횟감 아닌 거 사가지고 리조또에 넣으니까 맛이 괜찮네요. 자, 오늘 저녁까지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본의 아니게 회센터에서 산 고기로 먹방을 진행을 하다 보니까 조금 간단하게 먹방을 끝냈습니다. 한겨울 저수온기라서 낚시가 힘들 때는 최대한 조황 좋은 곳으로 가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댓글에 보면 제가 입고 있는 옷, 사용 중인 제품 어디 거냐고 어디서 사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제가 고정 댓글에 링크 달아드리거든요. 고정 댓글 확인해 보시면 되고요. 오늘 미끼 같은 경우에는 참갯지렁이랑 감타경단으로 다 입질을 받았습니다. 근데 수온이 뭐 팔 도 이러다 보니까 참갯지렁이에 조금 더 입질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 어, 제가 썼던 미끼 어, 감타경단 어, 고정 댓글에 링크 달려 있고요. 제가 입고 있는 이 티셔츠는 어반앵글러 티셔츠인데 어, 소재가 좋아가지고 제가 평상시에도 그냥 일상복처럼 어, 입고 있고요. 볼모 갯바위화도 제가 짧게 리뷰를 했습니다. 그것도 제가 링크 남겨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누르고 기다려 주시면은 좋은 정보, 좋은 포인트로 보답 드릴 테니까 기대해 주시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